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제가 이제 신성한 사고, 그리고 고착, 그리고 미덕과 격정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서 올렸는데요. 오늘은 그 격정이 세 가지 하위 욕구와 만나서 하위 유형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하위 유형은 격정과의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격정을 설명한 다음에 다시 이 영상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하위 유형이라고 한다면 개념으로 보자면 9가지 유형의 그 격정과 결합되어 나타나는 세 가지 본능적 에너지 또는 욕구, 이렇게 개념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설명을 한다면 격정과 세 가지 하위 욕구가 만나서 나타난다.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본능은 그 머리형, 가슴형, 장형, 장형의 그 본능 중심이라는 것과는 또 다른 개념으로 봐야 되겠죠. 본능이라는 그 개념 자체는 비슷할 수 있지만 어떤 욕구라는 개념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인류형 앞에서 배웠는데요. 격정이 무엇인가요? 분노입니다. 분노. 인류형의 분노가 자기 보존 본능과 사회적 본능, 1대1 본능을 만나면서 어떤 식으로 변형이 일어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자기보존 1유형은 격정인 분노가 자기보존 본능과 만나면서 걱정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대표가 됩니다. 걱정. 인류형의 격정이 분노가 자기보존 본능과 결합이 돼서 나타나는 거죠. 자신과 자신의 일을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 분노의 격정을 표현합니다. 이들에게 분노는 가장 억압하는 감정이에요. 잘 드러나지 않죠. 분노 자체가 드러나기보다는 걱정이라는 이 모습이 더 드러나서 그 육유형의 모습처럼 보이기도 해요. 반동 형성의 방어 기제가 분노의 열기를 따뜻함으로 변형시켜서 친근하고 상냥한 성격으로 나타납니다. 자기보존 인류형, 걱정이라는 키워드로 대표가 되고 이 모습은 마치 그 육유형의 모습과 비슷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인류형의 격정인 분노가 사회적 본능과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비적응성이라는 키워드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이들은 자신들이 무의식적으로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방식의 완벽한 모델이 되는데 초점을 두고 분노를 표현합니다. 자기 스스로가 모델이 또 돼야 되고 또 스스로 그런 모델이 될 만큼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분노의 열기를 차갑게 변형시키고 반 정도를 숨기고 차분하고 지적인 모습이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5유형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기보존 1유형은 그 걱정이라는 모습으로 인해서 6유형으로 보이고, 사회적 1유형은 오히려 5유형에 가깝게 보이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1대1 1유형 또는 성적 1유형 이 특징은요, 열의라는 키워드로 대표가 될 수 있는데요. 다른 사람을 완벽하게 하는데 초점을 두기 때문에 완벽주의보다 개혁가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타인을 완벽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애쓰는 사람이거든요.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 타인을 개선하려는 욕망을 통해 드러내놓고 분노해요. 그러니까 원래 인류형은 분노를 억압하는 특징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1대1 본능과 인류형의 격정인 분노가 만나게 되면 역유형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분노를 드러냅니다. 충동과 분노를 억압하는 인류형의 반본능적 경향에 역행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1대1 1유형에 대해서 역유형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분노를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 마치 8유형의 모습과 비슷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보존 1유형 걱정이라고 하는 키워드, 마치 6유형과 같은 모습이 드러나고, 사회적 1유형은 비적응성이라고 해서 좀 차분하고 지적인 모습 때문에 5유형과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1유형 열의라고 하는 키워드로 대표가 되는데요. 분노를 억압하기보다 드러내놓고 표현하는 스타일, 개혁가 스타일이기 때문에 마치 8유형과도 유사해 보이기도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하위 욕구가 격정과 만나면서 이런 세 가지 하위 유형을 만듭니다. 1유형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